여러분, 왕보리수가 왕보리수가 올해 어마어마하게 달려버렸어요. 너무 많이 달려서 가지가 다 처져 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사각격자 받쳐놨어요. 보세요. 아유, 땅으로 다 쳐져 버렸어요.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어, 그거 보세요. 어. 이게 오 년생이거든요. 왕보리수 오 년생인데 정말로 많이 달렸어요. 왕보리수 많이 달리게 하는 방법이 있으면 방법. 제가 이렇게 해놨거든요. 네, 왕보리수 여기 밑에 고추 꼬다리를 갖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쌓아버렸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이렇게 오래 너무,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알맹이가 너무 자라요. 왕보리수 효능은 신장, 고혈압, 당뇨에 최고 좋다고 합니다.